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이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팔 년, 양력 십일월 오일, 음력 구월 열엿새, 이 시간은 십일월 첫째 주 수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어떻게 자성구자 하는가 라는 말씀입니다. 자성구자는 말씀 그대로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명정이 참으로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 성명정으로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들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덕은 넓고 슬기는 밝고 힘은 굳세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덕혜력을 받들게 되면 성품은 넓고 목숨은 밝고 정기는 굳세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심기신 산망으로 행하게 되면 그때부터 고통에 떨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욕심으로 행하게 되면 우리의 성품이 넓고 목숨이 밝고 정기가 굳센 것을 욕심으로 하게 되면 내가 내 욕심으로 다 차지하겠다고 하면서 성품이 넓은 것을 추구하고, 내가 모든 것을 다 지배하겠다고 하면서 목숨이 밝은 것을 추구하고, 내가 무엇이든지 내 마음대로 하겠다고 하면서 정기가 굳센 것을 추구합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하느님께서 그렇게 욕심을 내는 자에게 주시기는 주십니다. 그것을 주실 때 욕심낸 자는 무엇을 겪느냐? 하느님께서 덕을 베풀어 주실 때는 성품이 넓음을 주장하십니다. 성품이 넓음을 주장하여 주시게 되면 내가 자꾸만 용납해야 됩니다. 내가 상대를 자꾸 받아주어야 되죠. 내가 모든 것을 다 차지하겠다고 하기 때문에 그만큼 모든 것을 다 받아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욕심 많은 자가 항상 그것에 대한 불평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왜 내가 저것도 받아주어야 되고 이것도 받아주어야 되고 왜 모든 것을 내가 다 받아주어야 됩니까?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것은 내가 착함으로 가지 않고 욕심으로 그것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나의 사명이 남들보다 커서 남들보다 높은 지위에 올라가기를 바랍니다. 남들 위에 올라서서 내려다보기를 바라죠. 지혜는 밝은 것인데 그 밝음을 그렇게 추구합니다. 내가 너보다 뛰어나. 내가 너하고 경쟁해서 이길 거야. 반드시 이기고 말 거야. 그렇게 해서 이기고자 하면 하느님께서 또한 주십니다. 밝음을 주시죠. 그러면 그 밝음이 그 사람에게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 내가 다 이해해 주어야 됩니다. 이것도 이해해 주고 저것도 이해해 주고, 나는 내 뜻을 주장하는데 상대방은 상대방의 뜻을 주장하고, 나에게 주어지는 나의 환경, 내 상황은 상대를 이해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자꾸만 나에게 펼쳐집니다. 왜 나는 자꾸 이 꼴을 당해야 돼? 욕심으로 정기의 굳셈을 추구합니다. 나는 귀하게 살 거야. 너희들은 내가 천대할 것이다. 다 내 밑에 꿇어라. 그래서 자신은 귀하고 남들은 다 천한 것을 주장하는 그 욕심으로 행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하느님께서 또한 그 힘을 주십니다. 그 힘을 주시게 되면 그 욕심 많은 자는 무엇을 겪느냐 하면 내가 다 베풀어 줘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나에게 자꾸만 요구하고 나는 자꾸 해줘야 됩니다. 왜 나만 해줘야 돼? 왜 나만 겪어야 돼? 나 왜 이런 꼴을 겪어야 돼? 항상 그럽니다. 우리가 착함과 믿음과 정성으로 하느님을 모시고 지극히 공경하며 매사일마다 하느님께 순종하고 하느님의 주시는 뜻을 받들어 공경하고 조심하고 삼가며 정성으로 받들고자 하지 않고 욕심으로 모든 것을 내가 다 차지하겠다.
내가 처해 있는 이곳의 모든 것은 다 내 차지다. 내가 제일 높은 곳에 올라갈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다 짓밟고 올라갈 것이다. 내가 모든 능력을 다 가질 것이다. 내가 다 이길 것이다. 그렇게 한 것에 대한 결과는 내 삶에 항상 만나는 것이 내가 어쩔 수 없이 다 용납해 줘야 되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다 이해해 주어야 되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다 하고 배려해 주어야 되는 삶을 만나는 것입니다. 나는 하기 싫은데, 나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내 뜻대로 하고 싶은데 내 뜻대로 할 수가 없죠. 나는 내 몸 편한 대로 하고 싶은데 내 몸 편한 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만들었느냐? 내가 만들었습니다. 그 욕심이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하시기 위해서 얘야, 욕심 좀 내려놓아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느님께 덕혈액을 받으려면 성명정을 갖추어야 됩니다. 성명정을 갖추어서 성품을 키워서 하느님의 덕을 구하고, 목숨을 밝혀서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고, 정기를 굳세게 해서 하느님의 힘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성품을 넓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착하고, 또 목숨을 밝히기 때문에 항상 도리를 지켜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고, 또 정기를 굳세게 하기 때문에 항상 매사에 정성 들입니다. 그렇게 하느님을 모시고 받들고 하느님께서 주신 것을 순종하여 받들어야 되는데, 상극경극의 배천사신, 항상 지극한 공경과 두려움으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겨야 되는데, 모든 것을 자신의 욕심으로 이것도 내가 차지하고 저것도 내가 차지하고 너도 내가 싸워서 이기고 내가 제일 강하고 내가 제일 뛰어나고 나 한번 이겨봐라 한번, 이런 식으로 욕심으로 모든 것을 차지하려고 하면 하느님께서 그자에게 주시기는 주십니다. 문제는 고통은 그자의 몫이 되는 것입니다. 성명정을 갖춘 자가 하느님의 덕혈을 받들게 되면 그 착함으로 하느님의 덕을 받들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고 베푸는 것이 행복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기 때문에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하느님께 그 지혜를 구하고 믿음을 가지기 때문에 그것이 또한 하나씩 하나씩 밝혀져 나가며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정성 들여서 하느님의 힘을 구하는 자는 하느님께서 힘을 주실 때마다 베풀기 때문에 그것이 또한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욕심 많은 자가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차지하겠다고, 내가 모든 세상을 다 차지할 거야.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자가 될 거야. 내가 모든 것을 다 차지하고 뭐든지 내 맘대로 다 할 거야. 그렇게 주장을 하고 하느님께서 가지신 덕혈력을 내가 다 차지하겠다고 하면 그 사람에게 주어진 그 덕과 지혜의 힘은 그 사람을 압사시킵니다. 눌러서 찌그러뜨리죠. 욕심으로 다투어서 구했으니 그 욕심으로 하느님의 덕을 받들었습니다. 덕은 용납하는 것이죠. 품어 안는 것입니다. 품어 안고 사랑하는 것인데 내가 사랑은 없고 욕심은 있는데 내가 품어야 됩니다. 미치죠. 어떻게 품습니까? 그런데 하느님께 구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품게 하실 것이고 내가 억지로 품어야 되니 그것이 고통입니다. 내가 제일 뛰어나라고 주장하며 남들을 다 이겼습니다. 그러고 나면 나의 환경은 내가 다 계산하고 따지고 내가 그 속에서 이것도 계산하고 저것도 계산하고 이것도 따지고 저것도 따지고 다 따져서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왜 내가 이것을 다 따지고 앉아 있어야 되나? 이놈도 내가 계산해야 되고 저놈도 내가 계산해야 되고 이 일도 내가 계산해야 되고 저 일도 내가 계산해야 되고 도무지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다고 합니다. 믿을 수가 없죠. 천지사방에 믿을 놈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은 내가 제일 뛰어나니 내가 다 알아서 다 할 수 있는데 내가 이해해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일만 자꾸만 나에게 주어집니다. 이해할 수 없는 삶이 자꾸 나에게 펼쳐지게 되죠.
하나님의 지혜를 받들었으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다 차지하겠다고 했으니 하나님께서 주시기는 주시는데 내가 그것을 받아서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삶이 온통 고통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는데 그 힘을 가지고 베풀어야지 그것이 행복으로 돌아오는데 베풀 줄 모르고 오로지 제 욕심만 차리려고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힘을 주셨을 때 그 힘이 가지는 것은 베푸는 것이요. 그러니까 억지로 베푸는데 내 욕심은 욕심대로 있고 억지로 베푸는데 그것이 얼마나 고통이겠습니까? 내 것을 남들이 다 가져갑니다. 이놈도 가져가고 저놈도 가져가고 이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어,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돼요? 무엇 때문입니까? 욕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욕심을 내려놓아야 돼요. 홍암대종사께서 역행삼법하여 선도영랑지 정식하라고 하셨습니다. 세법을 힘써 행해서 욕심물결에 고요히 가라앉음을 도모하라고 하시죠. 그 이유가 네가 욕심내서 남의 것 차지하지 마라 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얘야 너 욕심내면 너 죽어 그 말씀입니다. 너 욕심으로 행하면 너 그 고통에서 못 벗어나. 어떻게 벗어나려고 그러니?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 세법을 힘써 행하여 먼저 욕심물결을 가라앉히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착함과 믿음과 정성으로 지극히 공경하고 받들어서 정성 들여야 됩니다. 내가 착한 마음으로 사랑해야지 내가 행복해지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도리를 지켜야 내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정성으로 받들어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 배려할 줄 알아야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것을 내가 다 차지하고 내 속에 다 집어넣고 내 발밑에 놓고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다 하겠다. 그러면 내 삶은 억지로 용납하고 억지로 이해하고 억지로 배려하는 삶이 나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면 그 욕심 많은 자는 거기가 지옥입니다. 그 욕심 때문에 나는 조금 더 용납해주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께서는 용납하게 만드실 것이고 그 욕심 때문에 나는 조금 더 이해해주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께서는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십니다. 그 욕심 때문에 나는 조금 더 배려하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께서는 배려하게 만드시죠. 왜냐하면 내가 다 차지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주시고 그 주신 것을 받았으면 그 하나님의 덕혜력이 그로 하여금 용납하게 만들고 이해하게 만들고 배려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니 내가 그것을 받는 순간부터 나는 내가 다 차지하고 있는 그 욕심에서 자꾸만 퍼줘야 되는 용납과 이해와 배려가 작동되게 됩니다. 그러니 눈에다 불을 쓰고 내가 용납하지 않으려고 이를 악물고 이리 막고 저리 막으며 내가 눈에다 불을 쓰고 내가 이해해주지 않고 내 것만 차지하겠다고 눈에 불을 쓰고 이리 막고 저리 막고 내가 내 것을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눈에다 불을 쓰고 배려하지 않으려고 이리 막고 저리 막습니다. 내가 복과 장수함과 귀함을 구했는데 그 복은 용납하는 것이고 그 장수함은 이해하는 것이고 그 귀함은 배려하는 것인데 내가 그것을 열심히 구해서 다 내 복이다. 내가 오래오래 살면서 장수할 것이다. 내가 남들 위해 군림하여 귀할 것이다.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덕혜력은 내가 다 용납해야 되고 내가 다 이해해야 되고 내가 다 배려해야 됩니다. 그러니 내 주변에 있는 이들이 누구겠습니까? 다 도적놈이죠. 그 사람에게는 다 도적놈입니다. 아무도 나에게 주는 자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 차지하니까. 내가 다 차지하니까 누가 나에게 주겠습니까? 안 주죠. 다들 나에게 내놓으라고만 하고 나는 줘야만 됩니다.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 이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욕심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그 욕심을 꼭 쥐고 내려놓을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욕심 내려놓으라고 하면 욕심 많은 자는 차라리 내 삶을 내려놓겠다고 합니다. 차라리 죽을게.
죽으면 끝납니까? 안 끝납니다. 죽어도 그 욕심은 따라가고 죽어도 그 문제는 풀리지 않습니다. 죽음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죠. 그러니 문제는 그 어리석음을 내려놓아야 되죠. 하나님께서 욕심 내려놓으라고 하시면 욕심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착하라고 하시면 착하고, 하나님께서 믿으라고 하시면 믿고, 하나님께서 정성 들이라고 하시면 정성 들이면 됩니다. 순하게 따라가면 되죠. 양선무위라고 하셨습니다. 착하고 거짓이 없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다고 하셨죠. 착하고 거짓이 없으면 되는데, 아, 이놈의 욕심이 그렇게 하지를 못하게 합니다. 그 욕심 때문에 착할 수도 없고, 그 욕심 때문에 거짓이 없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세법을 힘써 행해서 욕심 물결을 가라앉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덕혜력을 받으려면 성명정을 갖추어야 되죠. 우리의 성품은 용납해야 제구실을 하고, 우리의 목숨은 이해해야 제구실을 하고, 우리의 정기는 배려해야 제구실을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덕혜력을 받더라도 부작용이 없이 온전히 그것이 복이 되고 장수함이 되고 귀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덕혜력을 받들었기 때문에 짐승들의 먹이에서 그 먹이 사슬의 가장 위에 올라서서 만물의 영장이 된 것입니다. 성명정을 갖추지 않고 그렇게 했다면 아마 발톱을 세우고 이빨을 갈고 호랑이에게 맞섰겠죠. 분수도 모르고 주제도 모르면서 내가 저 호랑이하고 맞서면 내가 한판 싸움에서 이기겠다. 그 호랑이에게 달려들면 내 삶은 무엇입니까? 그 호랑이의 도시락이죠. 오늘 호랑이의 간식이 바로 납니다. 그렇게 되어버리고 말죠. 그러니 우리가 어리석게도 욕심으로 달릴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구하고 자기의 분수를 알고 주제를 파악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느님께 지극한 정성을 다하여 착하고 하느님을 믿고 정성을 다하면 하느님께서 덕혜력을 베풀어 주실 때 온전히 받들어 그것이 복이 되고 장수함이 되고 귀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명정을 키워내면 심기신의 한계를 넘는다고 하셨습니다. 그 심기신의 한계를 넘어서 내가 그만큼 또 용납하고 이해하고 배려해 나가면 그만큼 하느님의 덕혜력이 우리 삶에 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대로 우리의 욕심으로 하나님께 주장하여 내가 다 차지하겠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를 고통으로 끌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욕심을 내려놓고 하느님께 공경하여 빌고 정성 들이면 하느님께서 항상 우리를 살펴주시고 베풀어 주신다는 것, 그것을 잊지 말고 늘 지극한 정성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도 착함과 정성이요, 두 번째도 착함과 정성이요, 세 번째도 착함과 정성이며 늘 그 속에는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